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100일이 되어갑니다. 지난 100일은 한마디로 혼용무도, 어리석은 군주가 세상을 어지럽게 만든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윤석열
폭정을 강력하게 비판하고 바로 잡으면서 민생경제부터 확실하게 지켜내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우리 당 일부 의원님들을 피의자로 소환장까지 발송했습니다. 독재국가에서나 벌어지는 정치폭력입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또한 서울시장을 비롯한 우리 당 소속 광역단체장 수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압수수색이 있기도 했습니다. 명백한 정치보복, 정치 공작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일방적인 특검 확장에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야당을 짓밟는 입법 폭주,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정치 보복에 단호하게 맞서 싸우겠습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급격하고 무책임한 재정 폭주입니다. 처참하게 실패한
윤석열
정권 소득 주도 성장 시즌2 부채 주도 성장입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네, 송언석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연설하는 도중에 처음부터 끝까지 많은 항의가 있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로부터 국회의장이 왜 조용히 시키지 않느냐 하는 항의도 여러 차례 받았는데 세상을 보는 것은 입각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국회의원들은 정면을 보니까 국회의원들만 눈에 뵈고 서로 항의하고 이런 것만 보입니다만 국회의장이 이 자리에 앉아보니까 저 앞에 있는 방청석에 있는 우리 초등학생들도 보이고 카메라를 통해서 보는 우리 국민들도 보입니다. 이런 속에서 본회의장의 모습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늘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비판과 고함으로만 오늘 얼룩진 본회의장 모습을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봤을지 반성적으로 성찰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100일이 되어갑니다. 지난 100일은 한마디로 혼용무도, 어리석은 군주가 세상을 어지럽게 만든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윤석열
폭정을 강력하게 비판하고 바로 잡으면서 민생경제부터 확실하게 지켜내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우리 당 일부 의원님들을 피의자로 소환장까지 발송했습니다. 독재국가에서나 벌어지는 정치폭력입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또한 서울시장을 비롯한 우리 당 소속 광역단체장 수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압수수색이 있기도 했습니다. 명백한 정치보복, 정치 공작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일방적인 특검 확장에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야당을 짓밟는 입법 폭주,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정치 보복에 단호하게 맞서 싸우겠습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급격하고 무책임한 재정 폭주입니다. 처참하게 실패한
윤석열,
정권 소득 주도 성장 시즌2 부채 주도 성장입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네, 송언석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연설하는 도중에 처음부터 끝까지 많은 항의가 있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로부터 국회의장이 왜 조용히 시키지 않느냐 하는 항의도 여러 차례 받았는데 세상을 보는 것은 입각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국회의원들은 정면을 보니까 국회의원들만 눈에 뵈고 서로 항의하고 이런 것만 보입니다만 국회의장이 이 자리에 앉아 보니까 저 앞에 있는 방청석에 있는 우리 초등학생들도 보이고 카메라를 통해서 보는 우리 국민들도 보입니다. 이런 속에서 본회의장의 모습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늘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비판과 고함으로만 오늘 얼룩진 본회의장 모습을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봤을지 반성적으로 성찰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100일이 되어갑니다. 지난 100일은 한마디로 혼용무도, 어리석은 군주가 세상을 어지럽게 만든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윤석열,
폭정을 강력하게 비판하고 바로 잡으면서 민생경제부터 확실하게 지켜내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우리 당 일부 의원님들을 피의자로 소환장까지 발송했습니다. 독재국가에서나 벌어지는 정치폭력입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또한 서울시장을 비롯한 우리 당 소속 광역단체장 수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압수수색이 있기도 했습니다. 명백한 정치보복, 정치 공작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일방적인 특검 확장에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야당을 짓밟는 입법 폭주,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정치 보복에 단호하게 맞서 싸우겠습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급격하고 무책임한 재정 폭주입니다. 처참하게 실패한
윤석열,
정권 소득 주도 성장 시즌2 부채 주도 성장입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네, 송언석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연설하는 도중에 처음부터 끝까지 많은 항의가 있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로부터 국회의장이 왜 조용히 시키지 않느냐 하는 항의도 여러 차례 받았는데 세상을 보는 것은 입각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국회의원들은 정면을 보니까 국회의원들만 눈에 뵈고 서로 항의하고 이런 것만 보입니다만 국회의장이 이 자리에 앉아 보니까 저 앞에 있는 방청석에 있는 우리 초등학생들도 보이고 카메라를 통해서 보는 우리 국민들도 보입니다.
이런 속에서 본회의장의 모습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늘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비판과 고함으로만 오늘 얼룩진 본회의장 모습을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봤을지 반성적으로 성찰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100일이 되어갑니다. 지난 100일은 한마디로 혼용무도, 어리석은 군주가 세상을 어지럽게 만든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윤석열
폭정을 강력하게 비판하고 바로잡으면서 민생경제부터 확실하게 지켜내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우리 당 일부 의원님들을 피의자로 소환장까지 발송했습니다. 독재국가에서나 벌어지는 정치폭력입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또한 서울시장을 비롯한 우리 당 소속 광역단체장 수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압수수색이 있기도 했습니다. 명백한 정치보복, 정치 공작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일방적인 특검 확장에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야당을 짓밟는 입법 폭주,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정치 보복에 단호하게 맞서 싸우겠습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급격하고 무책임한 재정 폭주입니다. 처참하게 실패한
윤석열.
정권 소득 주도 성장 시즌2 부채 주도 성장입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네, 송언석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연설하는 도중에 처음부터 끝까지 많은 항의가 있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로부터 국회의장이 왜 조용히 시키지 않느냐 하는 항의도 여러 차례 받았는데 세상을 보는 것은 입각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국회의원들은 정면을 보니까 국회의원들만 눈에 뵈고 서로 항의하고 이런 것만 보입니다만 국회의장이 이 자리에 앉아 보니까 저 앞에 있는 방청석에 있는 우리 초등학생들도 보이고 카메라를 통해서 보는 우리 국민들도 보입니다. 이런 속에서 본회의장의 모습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늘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비판과 고함으로만 오늘 얼룩진 본회의장 모습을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봤을지 반성적으로 성찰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